네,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토요일날 찾아뵙는 주식의신이고요. 어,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방송 킨 이유가 네 가지 예, 좋은 소식이 있어서 방송 켰거든요. 예, 요거에 대해서 오늘 어, 집중적으로 브리핑 할 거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음, 제가 최근 음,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린 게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좋다, 그리고 업종 대표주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오늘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제 뉴스까지 나왔어요. 이차전지 철강주 랠리에 포스코그룹 이티에프 날았다. 어, 지금 음, 직접적으로 투자하는 개인들도 많이 늘어났지만 그보다 더 많이 늘어난 거는 간접 투자거든요. 즉 펀드나 이티에프로 투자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졌어요. 이유는 두 가지죠. 첫째는 개인분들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관련 포스코 그룹주 이티에프 이런 거에 넣는 성향이 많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이제 퇴직연금이라고 하는 뭐 디비디씨 이런 거 있죠. 어, 국민연금 말고 퇴직연금 시장 규모도 우리나라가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강제적으로 펀드에 편입을 하는데 아무래도 그런 펀드들은 대형주 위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이 포스코나 포스코홀딩스처럼, 그러니까 포스코 퓨처엠이나 포스코홀딩스처럼 대형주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어, 솔직히 시총 오천억 이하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수급이 탄탄하고, 특히 지금 최근에 외국인의 어, 매수까지 이제 합쳐졌기 때문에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좀 더 견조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아 코스 뭐 똑같은 종목을 봤는데 코스닥이나 코스피냐 하면은 좀 대형주 위주로, 코스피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뭐 포스코엠텍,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홀딩스 지금 순번대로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그러면 이티에프로 들어가냐면은 어, 결국은 이제 어, 포스코홀딩스는 철강 부문 실적이 내년에 더 좋아질 거고, 철강석 원재료, 어, 철강석 원료탄 가격이 안정적으로 낮아지고 판가도 인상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의 목표가를 오십만 원 제시를 해가지고 포스코그룹주 이티에프를 지금 증권사나 은행에서도 많이 추천을 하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제 수급적으로 좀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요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전문가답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이천팔 년, 십팔 년부터 어, 지금 지금까지인데요. 하나하나 보면은 지수가 코로나 때 예, 천사백구십이 포인트에서 지금 삼천이백 포인트까지 갔고, 예탁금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이제 코로나 전에는 이십 조였거든요. 예, 보시면은 이제 이십팔 조, 이십구 조였는데 지금은 거의 칠십 조 가까이 됐고요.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주식형 펀드, 어, 이 당시에는 보면은 주식형 펀드가 보시겠지만 팔십칠조였어요. 근데 지금 주식형 펀드 얼마죠? 백오십오조 돌파했거든요. 자, 중요한 거는 오 년 동안 팔십일조인 주식형 펀드가 지금 백오십오조로 늘어났다는 거는 뭐예요? 아무래도 대형주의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고, 실제로 코스닥보다 코스피가 훨씬 더 많이 올랐고, 어, 금요일도 보면은, 어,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더 견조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코스피는 양봉으로 끝났잖아요. 그리고 보시면 업종 대표주 중에서 코스피는 오른 종목들이 꽤 있었다. 물론 오른 종목은 뭐예요? 관세 피해주가 아니라 관세 무관주만 올랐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어, 이런 수급적인 흐름들이 포스코홀딩스에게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예, 하반기에도 좀 좋은 모습 볼 수가 있고, 실제로 이제 기관하고 외인들이, 어, 특히 이제 기관들은 뭐 꾸준하게 사고 있습니다. 이제, 어, 곧 이제 자사주 소각, 특별 배당 이런 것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어, 두 번째 소식은 조금 걱정이 많았던, 요거는 이제 십 분 전에 나온 뉴스인데, 자, 관세 발효 하루 전에 드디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계속 패싱 당하다가 지금, 어, 취소 당하다가, 어, 구윤철은 누구냐면은 그 이번 정부의 이제 기획재정부 장관, 장관 겸, 어, 경제부총리예요. 그래서 스캇 베센트가 그 미국 재무장관인데 가장 핵심 인물이거든요. 이인자예요, 이인자. 그래서 스캇 베센트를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지금 뭐 상무장관 만나고 있는데, 물론 뭐 의미가 없는 건 아닌데, 트럼프 아니면은 스캇 베센트. 그러니까 트럼프가 위임을 했기 때문에 우리, 우리로 치면은 뭐 김민석 국무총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어, 둘이 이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담판을 할 거고, 어, 언제 만나기로 했냐면은 칠월 삼십일일 하루 남기고 만났어요. 이제 그만큼 조금 이제 협상을 좀 강하게 하겠다는 거고, 우리 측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는 뭐 쌀시장 개방, 그 다음에 뭐 엘엔지 참여, 뭐 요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알래스카 요런 것들이 이제 무기고, 지금 미국에서는 지금, 그러니까 우리 측에서는 요거 플러스해서, 어, 천억 달러, 그러니까 이제 얼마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백삼십오조, 천억 달러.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얼마를 투자하라고 지금 하고 있냐? 사천억 달러. 자, 요거를 적절히 좀 잘 해야 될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일본처럼 일단은 이백, 그러니까 천억 달러는 좀 무리고, 천억 달러는 벌써 했거든요. 세금 좀 내가지고 이천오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로, 어, 일단 하기로 하고, 대신 이거를 매년 하는 게 아니라 한 이십 년에 걸쳐서 <laughs> 나눠서 하면은 큰 데미지 없이 한 십오 퍼센트에 하는 게 제일 베스트다. 그래서, 어, 지금 이게 나왔기 때문에 인버스까지 탈 필요는 없고요. 다만 이 협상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좀 불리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오십, 오십조인데 지금 어쨌든 내수 진작에 돈을 좀 썼잖아요. 지금 한 오십조를 썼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거는 선택의 문제예요. 우리나라 자영업자와 국민과 뭐 농민들을 보호할 거면 요걸 포기해야 되는데, 사실상 그 우리나라는 수출이 팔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협의를 하는 게 당연히 좋죠. 근데 이제 사천억 달러는 무리고, 일본이 오천오백억 달러에서 칠백육십이조 투자했거든요. 이익의 구십 퍼센트 미국이 가지고, 가져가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 하는 거면 안 하는 게 나은데, 한 이천, 개인적인 발, 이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천오백에서 삼천 달러 정도로 해가지고 십오 퍼센트 나오는 게 베스트지 않을까. 왜냐면 이제 절반 정도로 하는 거죠. 우리나라 입장에서야 뭐 천억 달러로 하면 좋은데, 예, 일본이 너무 질러놨기 때문에 그 정도로 해서 한 이삼십 년 동안 투자하는 걸로 해서 대충 일부 진행하고, 나머지는 이제 트럼프 임기 이제 삼 년여밖에 안 남았잖아요. 삼 년 삼 개월밖에 안 남았, 안 남았기 때문에 예, 좀 지나가면서 좀 적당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주말에 이런 뉴스가 나와가지고 좋고, 근데 포스코홀딩스는 사실상 뭐 엄청나게 피해를 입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이미 미국의 매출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관세가 이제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이십오 퍼센트가 되든 십오 퍼센트가 되든 이십 퍼센트가 되든 무조건 이익이기 때문에 어쨌든 빨리 posco홀딩스 입장에서는 협상이 마무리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삼십 일에 잡혔다. 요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호재를 좀 말씀드릴 건데, 지금 탄산리튬 가격이 지금 이건 중국 사이트고요. 자, 보시면은 중국 데이터 그룹 사이트고, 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죠. 이게 지금 좋은 거예요. 계속 지금 탄산리튬 가격이 보이시죠? 탄산리튬 가격이 지금 올라오고 있고, 지금 국제 가격은 팔만 위안 넘었어요. 팔만 위안. 금요일날 신고가 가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리튬 가격이 오르는 거는 포스코홀딩스하고 포스코퓨처엠한테는 무조건 호재죠, 이거는. 예, 그래서 오히려 만약에 이제 팔월 일일 전까지 시장이 좀 눌린다, 포스코홀딩스가 뭐 다시 한번 뭐 삼십이만 원, 삼십일만 원 눌린다 그러면 추가 매수 기회를 전 삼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철강 가격 보면 철강 가격도 지금 급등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이죠. 어, 사실 포스코홀딩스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매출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이미 오십 퍼센트 관세라서 수출도 못해요. 사실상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는 이 열연 가격, 그러니까 어쨌든 철강 가격하고 리튬 가격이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날아가고 있으니까 저희는 조용히 만약에 어 뭐 관세 협상 다음 주 이제 삼십일 일이면 이제 목요일이잖아요. 그때까지 만약에 시장에서 뭐 불안해가지고 뭐 많이는 안 떨어지겠죠. 코스피가 뭐 삼, 사 퍼센트 이상 떨어지게 되면은 조용히 매집을 하자. 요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면서 하면은 정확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요거 해설을 좀 했는데, 일단은 보시면은 지금 탄산리튬 가격이 금요일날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현물 가격은 또 삼 퍼센트 올랐고, 오전에 이제 금요일날 오전에 이춘성 여덟 개 광산에 대해서 중국 정부의 환경 규제를 했고요. 그래서 실제로 리튬 가격이 상승하고 있고, 어, 단순히 이제 매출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익까지 같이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어디까지 이어질지 제가 이제 미리 말씀드렸죠. 제가 구만에서 십만 위안 간다고 저희 방송 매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미리 말씀드렸는데 거의 지금 팔만 위안 갔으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러면은 두 배 오르는 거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또 시간에서 상한가 갔고 지금 보시면은 칠만 이천 위안을 또 돌파했다. 이런 소식입니다. 자, 그래서 주요 계약 가격은 지금 톤당 팔만 위안을 돌파했죠. 돌파했다고 말씀드렸죠. 십만 위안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지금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내용 이제 원문으로 좀 보면은, 자, 요거예요. 지금 에스엠엠 어, 기사인데 요거를 이제 한글로 해석을 하자면 요겁니다. 리튬 변동성 가격 조사에 대한 어, 뉴스가 나왔고, 채굴 허가 위기 및 산업 수요. 그래서 채굴 허가나 이런 것들을 여덟 개를 지금 제한을 하면서 시정명령, 즉 캐지 말라는 거죠. 자, 그래서 중국 정부에서 지금 계속 이렇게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지금 예, 팔만 위안까지 올라갔으니까 어, 상당히 지금 호재고, 어, 지금 재고도 많이 조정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이렇게 이제 팔월부터 두사, 두세 달 동안 어, 멈춰지니까 앞으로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 물론 이제 십만 위안 가면 그때 되면 좀 쉬어갈 수 있습니다. 미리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구만에서 십만 위안은 한번 쉬어갈 수 있는 구간이다. 왜냐면 리사이클링이 돌거든요. 예, 그래서 리사이클링이 지금 전체 매출의 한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되는데 그것도 이제 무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 거짓말이니까 미리 우리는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보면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시장이 만약에 이제 관세 이슈 때문에 출렁거리면 바닥에서 모아가면 좋겠죠. 그래서 어, 차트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홍보 좀 하자면, 요 정보방하고 지금 수익방 운영하고 있죠. 오늘도 적어놨어요. 그리고 다, 그리고 오늘 이벤트는 다음 주 이제 팔월 일일까지 노이즈에 무관한 종목 다음 주에 두 개 공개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요번에 꼭 들어오시고, 어, 두 개만 볼게요. 뭐 다 수익이니까 미투온 금요일날 사천칠백 원에 드린 거 하나랑, 그 다음에 자, 중앙첨단소재 이십일일날 드린 거 여섯 시 삼십사 분에 이천이백오십 원 두 개만 볼게요. 두 개만. 중앙첨단소재 이천이십이일 날 요때 드려가지고 이십일일 날 요때 드려가지고 지금 삼천이백 원에 드렸는데 이게 얼마까지 간 거야? 삼천팔백 원까지 간 것 같은데요.
아주 시원하게 갔네요. 요때 드려가지고 이천이백 원에 드렸는데, 네, 삼천육백구십오 원까지 갔네요. 네, 육십 퍼센트 넘게 갔네요. 한 칠십 퍼센트 갔네요. 그죠? 네, 너무나 축하드리고, 축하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날 드렸던 미투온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는 제가 왜 말씀드린 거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는 관세 무관주잖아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정부에서 진행하는 거예요. 달러 패권 때문에. 자, 그리고 수급 보시면 어마어마하고, 자, 이건 미리 제가 영상으로 찍었던 종목이에요. 자, 보시면 아침에 눌림목이니까 얼마나 편합니까? 상한가 갔잖아요. 그죠? 네, 실제로 이거를 제가 저희 방송에서 찍어드렸어요. 이게 미투온을. 저희 채널도 보시면 도움이 되는 게 미리 다 말씀을 드리니까. 자, 칠월 사일날 찍어드렸잖아요. 네, 미리. 칠월 사일이면 언제예요? 완전 바닥권에서. 예, 오천 원대, 뭐 사천 원대 이렇게 찍었는데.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다음 주는 뭐가 있죠? 네, 관세 이슈가 있기 때문에 관세 이슈 피해서 일부 제가 현금 수익 실현 하시라고 말씀드려서 적중했죠? 자, 다음 주 또 두 종목 또 공개를 할 거니까 꼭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어, 참여 방법은 삼 일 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리고 있죠. 거의 다 적중하죠, 지금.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적중률. 선착순 이백 분까지 모집하면 이제 끝납니다. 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뭐 금전 요구를 하거나 뭐 이런 부분 다 차단해 주세요. 저를 사칭하거나. 그래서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단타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금전 요구를 하거나 저를 사칭하면은 차단 부탁드린다는 거. 어, 그래서 지금 보시는 유튜브 공일공 어, 사팔팔일 육오팔이, 그 다음에 피씨 일시정도 누르시고 단타 보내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정보방하고 수익방 둘 다 무료로 초대드리니까 참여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무료 종목 드리는 거 이제 거의 다 마감됐거든요. 이제 한 삼십 분 남은 것 같아요. 아마 요번 달까지 하고 끝날 것 같은데 요거 진짜 아깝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관세 무관주잖아요. 이것도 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엔비디아 거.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 이거는 제가 방송한 지 한 달 됐는데 미리 다 말씀드렸죠. 차트상 바닥 찍고 올라오는 거, 관세 무관주, 외국인 모으는 거, 우주항공, 트럼프 관련주. 이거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뭐가 있어요. 실적? 대박 났고. 삼십 분 남았어요. 아까워요, 아까워. 이백이십오 원 마이너스 다섯 글자예요, 이거. 예. 실적 열일곱 배, 열여덟 배 오르는데 이게 안 오를 수가 있나요? 예, 그래서 삼십 분 남았으니까 아, 못 받아가시면 받아가세요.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다섯 배입니다, 이거. 아시겠죠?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트 좀 볼게요.
일단은 뭐 잘 버티고 있는 어, 중이고요. 일단 뭐 포스코홀딩스는 편한 게 관세 오십 퍼센트 미리 맞았기 때문에 더 나쁠 게 없어요. 그러니까 협상이 뭐 어떻게 마무리되든 포스코홀딩스는 더 나빠질 게 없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쌍바닥 찍고 나서 보시면 이중바닥 찍고 나서 지금 어, 여기 지금 저항대 부딪히고 있죠. 예, 삼십사만 원만 돌파하면은 이제 위, 위로 올라가는 사십오만 원까지는 한 번에 열려 있어요. 그래서 올해 아무리 못 가도 사십오만 원은 갈 것 같거든요. 여기만 돌파하면은. 그래서 오히려 이제 좀 땡겨서 보면 요번에 주가 눌려서 지금 이십일선까지 한번 터치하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한 삼십이만 원 터치했다가 갈 수도 있어요, 이번에. 그래서 어, 기존에 저희 방송 보셨는데 추매 못하거나 신규 매수 못하신 분들은 한 삼십이만 원 혹은 그 이하 가면 조금씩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요번에 평단가 낮추시면 어, 삼 분기부터는 철강하고 이제 리튬이 실적이 어, 개선이 되니까요. 어, 그리고 주주환원, 자사주 소각, 배당 확대 이런 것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 뭐 매수하셔서 어, 저희랑 같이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 목표 주가는 뭐 깔끔하죠. 올해는 사십오만 원 일 차 목표, 매물대가 여기니까요. 내년에는 육십만 원 돌파가 충분히 가능한 가격대니까 지금도 뭐 싸죠. 두 배 정도 오를 가격이 있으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찾아뵙는 주식의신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